안녕하세요, 철깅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이고 2024년의 마지막 날인데 기념해서 어디를 좀 놀러 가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어디로 갈지 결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특별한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여행을 할 거냐면 이 지도에 펜을 던져서 그 찍히는 곳에 딱 가는 거예요.
누가 찍을까요?
송도 씨가 찍을래요?
저는 잘 못 찍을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아, 누가 찍지? 그러면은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부탁을 좀 해볼까요?
네. 좋은 생각이네요.
네네네. 지나가시는데 한번 부탁을 해볼까요?
어? 네, 괜찮은 것 같은데요?
혹시 죄송한데 저희가 지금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 다트를 던져서 저희가 이 걸린 곳에 가려고 하거든요. 혹시 이 다트 좀 던져주실 수 있나요?
제가 던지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럼 저희가 거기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아, 그걸 해볼게요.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냥 던지면 되는 거죠?
네.
어디든 상관없는 거죠?
네, 어디 상관없는데 북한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북한은 저희가 못 가니까.
던질게요.
네. 어? 찍혔나?
안 찍힌 것 같은데.
안 찍힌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다시 해볼까요?
어.
어?
오! 오! 오!
전주? 전주인가?
대박! 전주.
전주? 저희는 전주로 갑니다.
헐.
<laughs> 설화공원?
설화공원?
이걸 찍을까? 설화공원. 자, 도착을 했고요. 지도에 딱 찍힌 부분 설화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뭐가 있을지 좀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빼고 사람이 없는데?
야야, 없다.
왜? 화장실이 없어? 공원인데 화장실이 없어? 지도로 봤을 때는 되게 컸는데 끝인가 이쪽이?
살짝 얘를 가르키긴 하는데.
갈게. 전주? 알아서 이거.
이렇게 꾸며놨네, 벽화를. 그 우리 청주에 수동 알지? 그 뭐지? 수암골?
수암골.
맞아.
겨울이라고 눈사람도 있네.
산타는 없나? 되게 완전 시골 마을 같다.
되게 부자연스럽다, 말투가. <laughs> 되게
<laughs> 나도 사실 어색해 지금. <laughs>
되게 부자연스럽다. 그거 안 해?
배워 맞네. 뭐?
유하 안 해?
유하. 조용하다 마을이. 이거 오목마을이라고 합니다. 오목마을에 오신 그대, 지금 여기서 행복시작. 행복시작이래 이제. 약간 이런 데서 백반, 전라도 하면 약간 백반 아니야? 반찬 엄청 많이 나오고.
그치. 명이네. 저기 제육볶음 우럭쌈밥.
우렁쌈밥, 오 맛있겠다.
괜찮은데?
저거 일단 후보 1번. 여기 되네. 모정식당 자연산 굴밥 백반점 시골 밥상? 근데 뭔가 여기 맛집 스멜이 난다?
그러게.
<laughs> 진짜 물어봐야 되나? 어디가 맛있나요?
한번 물어봐.
물어봐?
어.
오 완전
여기 갈까?
오,
모정식당? 짜그리 백반 먹을래?
좋은데? 되게 가정집에서 하는 맛집 스멜이 나는데 여기로 갈까?
어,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안녕하세요.
오.
아니 무슨 생선도 나와.
말하기도 아까 전화 와갖고 나 앞에 산 아파트 영감탱이요.
맛있겠다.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싹 뒤집어 드셔. 고기 많이 넣을 거다가 겹칠까봐.
음.
앞다리살하고 고기 맛있어요.
그러니까 고기가 맛있어요. 지금 이제 카페를 가고 있는데 안마랑 족욕을 같이 할 수 있는 좀 카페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옥마을 안에 있는지는 몰랐는데 한옥마을 안에 있네요. 여기 포토임즈도 약간 한옥에 여기 있네? 올라가야 돼, 일로.
어.
<laughs> 여기입니다. 포토이즘 옆에 있는 카페. 좋으신가요? <laughs>
어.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근데 발이 너무 간지럽다 이거. <laughs> 무슨
우리 봐봐.
요양원 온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어, 됐어.
플래시.
2024년 마지막 해야 이게. 해넘이. 해가 넘어가네요. 예쁜데?
아이고, 빨리 오시죠.
뭔가 색감이 이뻐. 싸놓 같다. 오, 춥겠다 근데. 야, 생각보다 되게 여기 있다 있다.
아늑하네요.
잠깐 이거 엄청 엄청 아늑하네? 8만 얼마야?
여기. 여기 화장실인가?
<laughs> 잠깐만.
여기 화장실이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잖아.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네 발짝, 4m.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4 곱하기 3.5? 여기 화장실인가? 오. 오. 오.
나는
여기는 밤에 와야 좀 이쁘겠다. 어, 깜짝이야. 뭔 소린가 했네. 이런 느낌에서 자고 싶다.
마님, 마님.
왜 부르는 게냐? 오, 빈티지. 나 빈티지 이런 거 좋은데. 이거 한번 할까?
카라타 아니야? 앞에 없나요?
뒤에 있는 거 아니야?
티 없는데요?
구마유시 사인. 아, 이건가 보다. 이거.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건가 보다.
와. 와, 구마유시 사인이래. 얼마야? 21만 9천 원. 오.
오.
빨리 내려놔.
그렇죠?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올릴게요.
올려요.
내가 좀 저런 다리 걸어 돈
기막힌 그대의 입덕을 환영하는 입학식 없네.
성장을 땅에 공이 너무 많아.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그러게. 우리를 받아줄 수 있는 술집이 없네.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양념치킨, 간장치킨, 뭐 치킨무, 맥주, 감성. <laughs> 뗀다? 벌써야? 1월 1일이야. 1월 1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나는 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우리 둘이 한 입을 덮고 사는 거 맞아? 불편하네. 야식은 김치 삶아야지. 아저씨, 아저씨, 잠 좀 자고 싶어요. 이렇게 많네. 아니 이거 뭐야, 원래 주는 거야?
서비스.
맛있어?
얼음 동동이야?
이게 맞아?
맞지.
70 몇이야? 73?
아, 70이 안 되는데?
60 몇인데?
66.
이게 안 되는 거라 그런가?
어?
우리 130인데? <laughs> 천생연분이야? 어머. 근데 예쁘긴 예쁘다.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너 일로 와야 돼.
내가 일로 와야 돼? 뭐
그래서 일로 오라고, 나한테 오라고, 내 뒤로 오라고.
아, 뒤로 오라고?
어딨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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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다.
내 얼굴이 안 보이는데.
우와. 친구 한 명도 전주에 올 일이 있어가지고 합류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아직 구독을 안 해가지고 오늘 딱 하려고.
내가 이런 놈들이랑 하고 있다, 이런 놈들이랑. 어?
제가 또 오늘 하려고.
이름도 몰라요? 이름도.
철깅인가?
이런 것들 친구라고.
철분이.
8분이야?
비비 비비비비비비 이거 비우세요. 어. 과연? 나 맹구 뽑고 싶다. 맹구.
약간
초록색?
Nice!
야, 뽑았네 훈이.
Nice!
티라노사우루스 거면은
이게 귀여운데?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사기하다가 얼마 쓴 거야?
가위바위보에서 25,000원 썼어.
25,000원? 어떻게 가위바위보 한 번 더?
근데 나는 마음에 들어.
나 안 져.
나 마음에 진짜 마지막
나도
진짜 진짜 말이야?
찐마 찐마.
찐마.
나 안 져. 안 진단 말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게 가위바위보.
야!
너 뭐 낼 거야?
나 주먹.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야이 진짜 주먹 올리면 어떡해.
어떻게 너 뽑아 유리 토끼 인형.
그거 알아? 우리 여기서 3만 원 썼는데 너 10,000원 썼어, 나 10,000원 쓰기 5,000원 썼어.
야, 이거 뽑을게.
뭐야 뭐야?
아, 똑같은 거 아닌가?
오! 원하는 거 나왔네.
원하는 거 뽑았다. 원하는 거 뽑았어.
아, 근데 왜 기분이 좋지가 않지?
아, 부럽다. 나도 또 뽑고 싶은데.
<laughs>
짝짝꿍 짝짝. 야, 근데 좀 귀여운데?
어? 내 맹구, 내 맹구.
좀 귀여운데? 야, 이거 근데 이거 엉덩이 나와도 되는 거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뒤에 보자, 뒤에. 어우, 야. 어우, 야. 그러니까.
야, 근데 이건 솔직히 귀엽긴 하다.
귀엽다, 이거는.
어, 이거 귀엽긴 하다. 이 사람 왜 꿈이 알게 됐죠?
너 왜 물어? 왜 물어봤대?
저기 이쁜 여자, 이쁜 여자
아,
나 재물운하고
만났네.
내가 여자운이 좋으니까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좋다 그랬어.
부인.
살짝 그거 같다.
그러니까
살짝 전업주부하는 느낌.
가자.
나에게 고백을 해줄래?
예?
둘이 결혼하는 거야?
어. 저, 빨리 뿌려, 뿌려, 뿌려.
<laughs> 어디 갔을까요?
<laughs> 어디 갔을까요? <laughs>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야, 너 잘 찾는다?
아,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모쪼록 올 1년 다치지 않고 잘 화목하게 우리 팀이 더욱더.
아이고, 들켰어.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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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오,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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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랭이 하고 싶은 거야.
아, 진짜 사랑스럽다.
자, 시수야.
이수우! 어떡해.
야, 괜찮아. 방탄조끼 입었어.
영상 보시는 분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 건강하고 원하는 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